이재명 대통령이 최근 정부 조직 전반에 대한 기강 재정비에 나선 것으로 해석되는 조치가 연이어 나오며 주목되고 있다. 5일 대통령실은 강영석 농림축산식품부 차관을 직권으로 면직 처리했다. 임명된 지 반년도 지나지 않은 고위 공직자가 감찰 이후 즉각적인 강제 퇴출 조치를 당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로 받아들여진다. 대통령실은 구체적인 사유는 감찰 사안이라며 밝히지 않았지만 부적절한 업무 행위가 확인됐다는 점만을 확인했다. 정치권에서는 이번 결정이 단순한 인사 조치를 넘어 최근 공직사회 전반에 번지는 인사 청탁 논란과 내부 기강 이완 분위기를 선제적으로 차단하려는 의도라는 분석이 확산하고 있다. 한 여권 관계자는 이 대통령이 이번 사안을 그냥 넘어갈 일로 보지 않았다는 메시지가 분명했다고 전했다. 실제로 하루 전에도 대통령실 디지털 소통비서관이 인사 관련 메시지를 주고받은 사실이 알려진 뒤 사표를 제출했고 이 대통령은 이를 즉시 수리했다. 해당 비서관은 더불어민주당 문진석 의원으로부터 인사 추천성 문자를 받은 뒤 비서실에 전달하겠다는 취지의 답장을 남겼다가 논란에 휘말렸다. 이후 김현지 제1부속실장과의 관계를 과장해 언급했다는 지적까지 나오자 대통령실은 강하게 대응에 나섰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사실과 다른 발언이 정부 인사체계 전체를 오해하게 만들었다며 강한 불쾌감을 드러냈다. 여권 내부에서는 이 사건이 공직 윤리 전반을 해치는 악재가 될 수 있다고 판단해 대통령이 직접 정리하고 나선 것 아니냐는 평가가 나온다. 강훈식 비서실장 역시 이날 내부 회의에서 추천과 청탁의 구분도 못하는 공직자가 있다며 강력한 주의를 촉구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대통령 의중이 참모진에도 그대로 전달됐음을 방증하는 대목으로 풀이된다. 또한 최근 가동된 헌법존중 정부혁신 태스크포스를 둘러싸고 일부 공직자 사이에서 정치적 잣대를 들이대는 것 아니냐는 불만이 흘러나오는 점도 대통령이 조직 기강 확립의 속도를 내는 배경으로 거론된다. 가까운 인맥이거나 새 정부 인사라고 해서 예외가 없다는 메시지를 던지는 방식으로 TF의 정당성과 추진력을 확보하겠다는 뜻이 깔린 것으로 보인다. 결국 이번 연속된 조치는 관행적 청탁보은 인사와의 결별을 선언하고 공직사회 전반의 경고등을 켠 것이라는 해석에 무게가 실린다. 이 대통령이 향후 조직 쇄신에 얼마만큼 강도를 높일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